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티비의 박재현입니다.
교수님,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어, 오늘은 예전에 어, E nine 비자에 대해서 소개할 때 잠깐 언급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E seven 비자, 이른바 특정 활동인데요. 예전에 했던 E nine 비자가 전문성이 없는 비전문 취업을 한다면, 어, 오늘 보게 될 E seven은 어, 전문적인 그런 이 학력이라든지 또는 경력, 어, 또는 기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E seven 비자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활동의 유형은 몇 가지인가요?
어, 특정 활동의 유형은 전문 인력이 관련 법에 모두 팔십오 개 직종으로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팔십오 개 직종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E seven 비자는 다시 이제 세분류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데, E seven one은 어, 그야말로 전문 인력인데 모두 육십칠 개 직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관리자 열다섯 개, 그리고 이제 전문가 또는 관련 종사자가 오십이 개로 분류가 되어 있고, 어, E seven two는 이제 E seven one에 준하는 이른바 준전문 인력인데, 여기는 아홉 개 직종으로서 사무 종사자가 다섯 개, 그리고 서비스 종사가 네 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E seven three는 일반 기능 인력인데 이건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섯 개 직종이고, 그 다음 E seven four가 이른바 숙련 기능공 점수제 인력인데 이건 세 개의 유형으로 분류가 되는데, 그 세 개의 유형이 이른바 뿌리산업 기능공이라든지 또는 농림 축산업에 종사하는 자, 그리고 제조업과 건설업에 종사하는 그런 경우인데, 실제 우리나라에 체류하고 있는, 어, E nine 비자 체류 자격자가, 어, 비자를 변경하려고 하는 경우가 바로 E seven인데 그 중에서 E seven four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해외에서 E seven 비자 자격을 받고 들어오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E seven one이라든지 E seven two도, 어, 우리나라에 유학생으로 왔던 이제 디 포로 와서 디 투로 해서 학부 졸업하고 이제 석사 또는 박사학위를 취득한 그런 인력들이 일부, 어, E seven one 또는 E seven two로 가는데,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 현장에서 이렇게 현업에 종사하는 그런 근로자들은 대부분 E nine 비자예요. 비전문 취업. 그래서 E nine 비자 사람들이, 어, 그 E seven one이라든지 E seven two로 하는 것은 거의 이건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대부분 E nine 비자에서 오는 사람들은 E seven four, 이른바 숙련 기능공으로 가는 점수제 취업으로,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E 칠십사 숙련기능 점수제는 어떻게 배점이 되어 있나요?
그게 이제 E 칠십사 숙련기능 점수제는 항목이 기본 항목과 선택 항목으로 되어 있는데, 기본 항목이 최대 구십오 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선택 항목도 구십오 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는데, 이 두 개 항목의 점수를 합산해 가지고 이제 커트라인이 있습니다. 그 업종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E 칠십일, 일, 이, 삼를 일단 생략하고 E 칠십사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린다 한다면 어, 뿌리산업기능공이라든지, 그리고 농림축산업에 종사하는 자, 그리고 제조업과 건설업 쪽 이쪽마다의 그 분야마다 어, 커트라인이 약간 다릅니다. 점수는 이제 매년 또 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일주로 말씀을 드릴 수 없고, 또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대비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그 인원이 대폭 증가되기 때문에 어, 예상하는 그 커트라인이 상당히 낮아질 걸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어, 평균적으로 본다면 팔십 점대 어, 또는 칠십오 점대 이상이 되어야 합격이 됐었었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점수제 채용 인원이 대폭 증가하기 때문에, 음, 저희들 예상으로는 한 육십 점대 후반, 그러니까 육십오 점 이상만 돼도, 어, 일부 업종은 합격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난 비자를 갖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은, 어, 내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E 칠십사 비자로 변경하는 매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예상하는데요. 어, 기본 항목 구십오 점에는 이제 연간 소득이 있습니다. 연간 소득이, 어, 이것도 이제 그 자주 변경이 되는데, 현재 기준으로는 삼천삼백만 원 이상, 그러니까 월 한 삼백만 원 가까이 되겠죠. 이런 경우는 이십 점, 그리고, 어, 연봉이 삼천만 원 이상이면, 어, 십오 점이고, 이천육백만 원이면 월 얼마입니까? 어, 월 한 이백이십만 원 가까이 돼야 할 거예요. 어, 이제 최저임금은 약간 높은 정도, 이런 정도가 되게 되면, 어, 십 점이 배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 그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고용주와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어, 그런 임금도, 어, 여러분들이 좀 유리한 쪽으로, 어, 유리한 쪽으로 하려면, 어, 그 고용주의 평가를 잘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성실성, 음, 또는 그 전문적인 기능 이런 것들을 갖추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숙련도 이런 건 좀 복잡하니까 생략하고, 그리고 이제 학위가 있는데, 학위는 학사 학위가 있으면 십 점이고, 전문학사도 십 점이고, 고졸 오 점인데, 현실적으로 한국에 와 있는 근로자들의 학력을 보게 되면, 어, 고졸이 아닌 경우도 꽤 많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이십 대 또는 삼십 대의 학력과 비교한다면 대부분 우리나라는 고등학교 졸업은 다 기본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어, 특히 동남아시아 이런 쪽은 이렇게 점수를 해보려고 이제 이렇게 배점을 하다 보면 고등학교 졸업자도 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학력으로 점수를 따기가 어려운 경우가 꽤 많아요. 그리고 이제 연령은 어, 이십사 세까지 이십 점, 칠 세, 십칠 점 쭉 있는데 삼십구 세까지 오 점이고 그 이상은 E 칠십사로 비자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시험을 봐가지고 어, 오 급, 사 급, 삼 급 이렇게 이제 취득하게 되면 배점이 있는데, 실제 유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시험을 봐가지고 오 등급을 취득해서 이십 점을 받고 또는 사 등급을 취득해서 십오 점을 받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그런데 이난 비자로 들어온 근로자들은 한국어 시험 봐가지고 이 점수를, 등급을 얻는 것은 제가 보기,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 그만큼 좀 어려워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한국어 능력 시험을 봐가지고 등급 받아가지고 점수를 얻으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어려우니까 그것에 대체하는 방법이 바로 사회통합 프로그램이에요. 이른바 사통 이렇게 말하는데, 사회통합 프로그램이 원래는 이십 점이었었는데 오 단계가 백 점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근로자들이 한국어 능력 시험보다 어, 사회통합이 접근성이 좀 용이하니까 그쪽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어, 점수를 오 점을 올렸어요. 그래서 오 등급이 과거 이십 점에서 이십오 점으로, 그러니까 그만큼 점수를 얻기 좋은 쪽으로 좀 대한민국 정부가 운영을 한다는 얘기죠. 이난 비자 갖고 있는 근로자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책 변화의 취지를 잘 이해하시고, 어, 한국 시험이 어렵다고 한다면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어, 인터넷 통해서 잘 해가지고 득점하는 것이, 어, 여러분에게 좋은 어떤 미래를 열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오 단계까지 하게 되면 이십오 점이고 사 단계 이십 점, 삼 단계 십오 점 이렇게 배점이 돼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거주하는 인근에 그 다문화 센터로 가시게 되면 다 안내해 줍니다. 어, 굳이 저한테 전화해서 상담을 받지 않더라도 지역마다 다 다문화 센터가 있어요. 어, 그런 어떤 제도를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 항목도 구십오 점인데, 이제 국내에서 이제 교육 학사, 그러니까 유학을 왔다는 얘기죠. 유학 가지고 학부를 졸업하면 십 점, 또 전문학사는 팔 점 이렇게 쭉 돼 있고, 또 이제 그 비전문 취업으로 오는 경우에는 동일업체 근속하는, 이게 이제, 어, 실, 이 현실을 보게 되면 A 업체에서 근무하다가 B 업체가 뭐 급여를, 월 급여를 뭐 십만 원 준다? 아무런 어떤 그 미련 없이 떠나버리는 이런 경우들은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업체에 오랫동안 이렇게 좀 지속적으로 근무하는 것이, 어, 미래지향적인 태도인데, 외국인들 현실이, 예, 그렇지 않은 부분이 않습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동일업체에서 근무하는 것도 봐가지고 그걸 이제 일 년마다 일 점씩 줍니다. 그래가지고 뭐 아시다시피 이나인 비자는 사 년 십 개월씩 두 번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 년 팔 개월을 하는데 어, 최대 십 년에 십 점을 줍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일 점씩. 그러니까 일 년씩 매, 그 매년도 동일업체 근무할 때마다 일 점을 얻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국내 부동산은 이건 참 기대하기 어려우니까 뭐 생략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뭐 해당 국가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한다면 전문대학, 음, 가가지고 졸업하면 삼 점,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 또 오 점 이렇게 또 취득합니다. 그 농촌 지역의 인구가 매우 감소되기 때문에 읍면 지역, 그 이제 아주 조그만 그 지역이죠. 읍면 지역에 근무를 하게 되면 또 사 년 이상 하게 되면 십 점 배점하고 또 삼 년 이상이면 칠 점 이렇게 어, 점수를 줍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나인 비자로 들어와 가지고, 어, 일정 기간이 경과한 후에, 어, 갱신에 제한이 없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계속 근무하면서 취업 활동을 하고, 어, 또 일정한 요건을 갖춰서, 어, 이렇게 에프 파이브라고 하는 영주권을 취득할 그런 계획까지 갖고 계시는 분 같으면, 어, 처음부터 E 칠십사 비자를 얻기 위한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수 관리를 잘 해야 되죠. 그러려면, 어, 적금도 좀 들이, 들고 또 그 연봉도 조금 이렇게 잘해서 많이 받고 또 한 업체에서 근무도 좀 꾸준히 하고 여기 있으면서 또 산업인력공단에서 실시하는 자격증 시험 준비해가지고 또 기능사 취득을 하게 되면 또 십 점 백 점 받고 이런 하니까, 어, 그런 여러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오랫동안 한국에서 근무하고 생활을 하면서 또 나중에 가족까지, 예, 초청을 하고자 한다면, 어, 전문 이렇게 행정사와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받아가지고 점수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 주의할 점은 한국에 거주하는 동안에, 어, 관련 법령에 위반되는 그런 행위를 할 때마다 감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음주운전을 했다든지 그러면 한 번 할 때마다 오 점 감점을 당해요. 그래서 이제 그 또 거소를 옮기게 되면 빨리 거소를 기한 내에 신고를 하시고 이런 걸 잘 하셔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 뭐 감점이 두 번 받게 되면 십 점 감점, 세 번 이상이면 오십 점. 그러면 이건 뭐 점수를 얻어가지고 E 칠십사로 가는 것은 아주 요원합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국에 머물면서 어, 법 위반을 하지 않는 준법 정신을 가지고 잘 생각하시고 성실하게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서 일정 점도, 점수를 취득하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E 칠십사의 비자를 얻어서, 어, 제한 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갱신해가지고 한국에서 근무활동을 하시면서 영주권 취득해서 한국에서 계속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어, 이 E 칠십사 비자를 취득하기를 원하는 그런 그 경우가 있다 한다면 미리 어, 전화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안내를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더 자세한 내용은 어, 저 번호 있잖아요. 이 번호로 전화하시면 안내드리고 또 나머지 것들은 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다문화 센터에 전화해서 예, 문의하셔도 안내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